햇살 좋은 날엔 괜히 기분이 좋고 비 오는 날엔 이유 없이 가라앉는 마음. 그런 감정의 물결 속에서 당신은 행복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떠올리시나요? 행복이란 건 늘 저 멀리 있는 것 같아요. 더 나은 내일, 더 나은 나. 어디쯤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란 착각 속에 사람들은 끊임없이 앞으로만 갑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말했죠. 너 자신을 알라고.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살아내는 태도라고요. 아무리 아름다운 풍경도 눈을 감은 채 달리기만 하면 보이지 않듯 행복도 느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저 스쳐가는 공기일 뿐입니다. 노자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스스로 부족하다고 여기는 마음이 사실 가장 큰 결핍이라고요. 내가 가진 것을 셈하기보단 갖지 못한 것을 세며 하루를 채운다면 행복은 늘 뒷모습만 보이겠죠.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오늘도 나는 충분하다. 누가 봐도 평범한 일상이지만 그녀는 그 안에서 가장 비범한 감정을 키워냈습니다. 바로 스스로에게 만족하는 법을 배운 것이죠. 행복은 누가 주는 게 아닙니다. 상도 아니고 보상도 아니에요. 그건 내가 내 마음에게 주는 허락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은 행복해도 좋다고 말해주고 있나요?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합니다. 사물은 우리를 괴롭히지 않는다. 그 사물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괴롭힌다. 당신을 괴롭히는 건 어쩌면 행복하지 않은 삶이 아니라 행복해서는 안 된다는 자책과 비교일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나는 분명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마음은 허기지기만 하냐고. 그때마다 어김없이 등장하는 다른 사람의 삶이라는 거울. 그 거울 속엔 더 빛나 보이는 얼굴, 더 많아 보이는 것들, 더 높아 보이는 성취가 담겨 있지요. 하지만 그 거울은 왜 늘 나를 초라하게만 만들까요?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행복은 인간의 목적이지만 그 목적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은 끊임없는 비교라고요. 우리는 타인의 일상을 자신의 무대 뒤와 비교하며 늘 손해보는 감정을 선택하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남의 빛은 당신의 어둠을 뜻하지 않습니다. 노자는 말했죠. 자신과 남을 다르게 여기는 마음은 고요함을 깨뜨리는 씨앗이다. 비교는 나와 남 사이에 벽을 세우고 그 벽은 곧 외로움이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것을 가졌는데도 사람들은 점점 더 외로워지는지도 모릅니다. 비교는 언제나 숫자를 데려옵니다. 팔로워 수, 연봉, 집 크기, 자녀의 학교. 하지만 행복은 숫자를 따지지 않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순간을 충분하다고 느낄 수 있는 감각. 그 감각이 곧 평온이고 기쁨이며 삶입니다. 니체는 삶을 예술처럼 살라고 했습니다. 남의 작품을 흉내내기보다 내 고유의 색을 찾으라고요. 왜냐하면 진짜 아름다움은 완성도가 아니라 진정성에서 나오니까요. 한 노인이 들려준 이야기가 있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친구의 성공을 부러워했고 자신이 뒤처졌다고 여겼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 친구는 건강을 잃었고 가족과의 관계는 멀어졌으며 언젠가 이렇게 고백했대요. 나는 늘 남의 인생을 살아왔어. 그 말을 들은 노인은 깨달았습니다. 나는 평범했지만 적어도 내 삶을 내 뜻대로 살아냈다고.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이 인정하지 않아도 당신의 하루, 당신의 선택, 그 자체가 이미 하나의 완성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렇게 권했습니다. 외부의 기준이 아닌 자신의 기준으로 살아가라. 그러니 오늘 거울 대신 창문을 열어보세요. 거울은 비교를 불러오지만 창문은 세상과 나를 함께 바라보게 하니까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불안해졌고 기쁜 순간에도 괜히 불행을 예감했죠. 그래서 묻습니다. 행복한데 왜 이렇게 어색할까요? 그 질문 속엔 우리 마음이 얼마나 오랫동안 불행과 친해져 왔는지가 담겨 있어요. 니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고통을 견디는데 익숙해질 수 있다. 그러나 기쁨에는 자주 당황한다고요. 고통은 늘 곁에 있었고 슬픔은 자주 말동무가 되었죠. 그러다 보니 우리는 행복을 오히려 낯선 감정처럼 대하게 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감정의 노예가 되지 말라고 했습니다. 감정은 삶의 표면일 뿐 그 속을 들여다봐야 진실을 알 수 있다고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오랜 불행 속에서 살아왔고 어느 날 갑자기 삶이 조금 나아지자 그게 불안했대요. 행복을 받아들이는 연습이 자신에겐 가장 어려운 일이었다고요. 그 말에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주 생각하니까요. 내가 이런 기쁨을 누려도 될까? 하고. 하지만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처럼 흐르되 그 흐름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삶의 변화는 두려운 게 아니라 당연한 것이라고요. 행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 웃고 있다면 그 웃음이 사라질까 겁내기보다 그 순간이 나에게 찾아온 이유를 고요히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해요. 불행은 익숙해서 편안해 보일 수 있지만 그건 마음이 무뎌진 결과일 뿐 진짜 편안함은 스스로를 믿는 데서 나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에우다이모니아, 즉 좋은 영혼의 상태를 행복이라 불렀습니다. 좋은 상태란 늘 웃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슬픔과 기쁨을 모두 있는 그대로 허락할 수 있는 마음이죠. 오늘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나요? 혹시 기쁨이 낯설고 불행이 편하다면 그건 당신이 행복을 잊은 게 아니라 행복을 다시 배워야 할 때가 된 거예요. 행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감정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이루어야 한다고, 더 가져야 한다고, 그래야 비로소 행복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루치 성과를 계산하기 시작합니다. 이룬 것이 없다면 불안해지고 멈춘 순간엔 죄책감을 느끼죠. 하지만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 행복은 정말 당신이 원하는 방향인가요? 아니면 누군가가 정해놓은 지도 위에서 헤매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시간을 잃는 자는 인생을 잃는 것이다. 당신은 지금 어디를 향해 누구를 위해 이 시간을 쓰고 있나요? 어느 시인이 이야기했습니다. 나무는 열매를 맺으려고 자라는 게 아니라 그저 빛을 향해 몸을 펴는 것이라고. 삶이란 본디 성취보다는 방향에 가깝습니다. 무엇을 이루느냐보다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더 깊은 의미를 가지는 법이죠. 소크라테스는 그 점을 강조했습니다. 탐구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고요. 이 말은 결국 무엇을 이루었는가 보다 어떤 삶을 사유했는가를 묻는 말입니다. 이루는 것에만 몰두하다 보면 마음은 점점 좁아지고 타인의 시선이 내 시선을 덮습니다. 그러다 보면 행복은 목적지가 되어버리고 지금 이 순간은 그저 지나가는 통로가 되어버리죠. 당신은 괜찮습니다. 지금 그 자리에서 무언가가 되어야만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의미 있는 존재입니다. 노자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크게 이루려는 마음은 작은 것들을 잃게 만든다. 삶의 아름다움은 종종 아주 사소한 순간에서 피어나니까요. 오늘 한 잔의 따뜻한 차, 누군가의 짧은 안부 문자, 혼자 듣는 음악 한 곡, 이루는 것 없는 그 순간들이 사실은 마음의 숨구멍입니다. 당신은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살아있음 자체로 소중한 존재입니다. 바람 부는 날엔 물결이 일렁이는 호수처럼 마음도 쉽게 흔들립니다. 작은 말 한마디, 스치는 시선 하나에 기분이 오르락 내리락 하죠. 그런 마음으로 행복을 찾으려 들면 늘 바깥의 날씨에 좌우될 수밖에 없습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했습니다. 진짜 행복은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고요함 속에서 시작된다고. 고요함이란 아무 일도 없는 상태가 아니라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마음을 잃지 않는 상태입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죠. 가장 깊은 사유는 가장 조용한 시간에 찾아온다고. 소란한 마음에는 행복도 지혜도 제대로 자리 잡을 수 없습니다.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늘 조용히 산책을 하며 자신만의 작은 의식을 지켜냈죠. 하루를 여는 차 한 잔, 햇살이 드는 창가에 앉아 말없이 세상을 바라보는 일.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떠들지만 나는 그 사이에서 나를 듣는다고. 행복은 그 듣는 시간에 찾아옵니다. 말을 덜어낸 시간, 일을 멈춘 시간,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 속에서 비로소 작은 미소 하나가 싹 트죠. 노자는 자연의 흐름을 따르라고 했습니다. 억지로 소리치지 말고, 억지로 증명하지 말라고. 물처럼 고요히 부드럽게, 그러면서도 방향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참된 강함이며 참된 평온입니다. 당신은 마지막으로 고요한 시간을 가진 게 언제였나요? 스마트폰도 끄고 할 일 목록도 접어둔 채 그저 있는 그대로 나를 느껴본 적이 있나요? 아리스토텔레스는 관조적 삶을 가장 고귀한 삶의 형태라고 보았습니다. 관조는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들여다보는 삶이니까요. 당신이 행복하지 않은 게 아니라 당신의 삶이 너무 시끄러운 것일지도 모릅니다. 어릴 적엔 누군가 웃어주면 그게 참 좋았고 누군가 칭찬하면 그걸 행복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행복이란 누군가가 주는 것이라 믿게 되었죠. 하지만 그 믿음이 쌓이면서 점점 더 외롭고 불안해졌습니다. 왜냐하면 타인의 시선은 언제나 변하고 타인의 기준은 결코 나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스토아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자신에게 이렇게 되뇌었습니다. 외부의 일로 흔들리지 마라. 그건 내 것이 아니니까. 행복이란 타인의 박수에서가 아니라 내 안에 고요한 수궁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의 인정이 없다 해도 내가 오늘 하루를 잘 살았다고, 내가 오늘을 다정하게 대했다고 그렇게 스스로 말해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자존이라는 작은 등불이고 그 불빛이 모여 마침내 행복이 되는 것이죠. 노자는 타인을 넘어서 스스로를 귀히 여기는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라 했습니다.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나를 잃지 않는 것, 그게 진짜 강함이기 때문입니다. 한 노부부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평생 큰 성공 없이 조용한 시골에서 살던 부부였지만 언제나 서로에게 이렇게 말했다죠. 당신은 오늘도 참 잘 살았어요. 그 말은 누가 대신 써주는 인생이 아니라 자신이 쌓아가는 인생만이 행복을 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니체는 인간은 스스로를 초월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말은 누군가를 뛰어넘으라는 뜻이 아니라 타인의 틀에서 나만의 의미로 벗어나라는 말입니다. 행복은 절대 타인이 만들어줄 수 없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기쁨을 한순간 불러줄 수는 있어도 당신 안에 오래 머물게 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그 기쁨을 마음에 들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은 자신에게 어떤 말을 건네고 있나요? 혹시 여전히 누군가가 알아봐 주길 기다리고 있지는 않나요? 누구나 바라는 건 평온한 삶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늘 맑은 날씨처럼 기분 좋은 하루가 반복되길 바랍니다. 하지만 묻습니다. 그렇게 아무 일 없는 날들 속에서 당신은 정말 행복을 느낄 수 있었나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고통을 견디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것이 삶을 더 깊이 사랑하는 법이 되기 때문이다. 고통 없는 삶은 마치 그림자 없는 풍경처럼 입체감이 사라져버립니다. 행복의 감각도 점점 무뎌지고 말죠. 스토아 철학자들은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통을 정신의 근육처럼 여겼죠. 불편하고 힘들지만 그 안에서야 비로소 삶의 본질과 마주할 수 있다고요. 고통은 깨달음을 데려옵니다. 무너져 본 사람만이 바닥에서 본 하늘을 기억하고 잃어본 사람만이 있는 것의 소중함을 안다고 하죠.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삶이 너무 고되어 모든 걸 놓고 싶던 시절, 그는 혼자 떠난 산책 중 작은 풀꽃 하나를 보며 눈물을 흘렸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토록 연약한 것도 묵묵히 피어나는 걸 보니 나도 다시 살아볼 수 있겠다는 마음. 행복은 그렇게 아주 작은 틈에서 찾아옵니다. 고통이 마음을 찢어놓고 간 자리, 그 갈라진 틈 사이로 새벽 햇살처럼 스며드는 것이죠. 노자는 말했습니다. 부드러움이 세상을 이긴다고. 고통은 우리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타인의 아픔을 이해하게 하고 자신을 더 조심스레 보듬게 하죠. 그래서 진짜 행복은 고통을 외면한 자에게 아니라 고통을 통과한 자에게 찾아옵니다. 깊은 밤을 지나본 사람만이 새벽의 고요함을 감사할 수 있으니까요. 당신은 지금 어떤 시기를 지나고 계신가요? 혹시 여전히 그 고통의 의미를 묻고 있다면 그것은 언젠가 찾아올 더 깊은 행복의 밑그림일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따뜻한 햇살이 얼굴을 스치고 주전자 속 물이 천천히 끓어오를 때 찻잔에서 올라오는 김을 바라보며 잠시 멈추는 그 시간, 행복은 거기 있었습니다. 크고 특별한 순간이 아니라 작고 평범한 틈에서 우리 삶은 가장 깊게 숨을 쉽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내는 힘을 가장 소중한 덕목이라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것이기 때문이죠. 행복은 늘 현재에만 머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지나간 일에 마음을 두거나 아직 오지 않은 일에 마음을 뺏기고 살죠. 그래서 지금 이 좋은 공기, 지금 이 조용한 바람, 지금 이 사람의 따뜻한 눈빛을 제대로 느끼지 못한 채 행복은 없다고 말하게 되는 겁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큰 일은 작은 일에서 시작된다고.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 그것이 결국 삶 전체를 다르게 만듭니다. 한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결혼 사십 년이 넘도록 매일 밤 서로의 손을 잡고 잠드는 것이 그들만의 작은 의식이었죠. 누가 보면 사소한 습관일지 몰라도 그건 그들에게 가장 단단한 행복이었습니다. 행복이란 그렇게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그저 반복되는 하루 속에서 이 순간 내가 살아있구나. 이 순간 내가 소중한 사람과 함께 있구나. 그걸 알아차리는 능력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삶은 질문이 아니라 대답이어야 한다고. 그 말은 어디에 행복이 있는지를 묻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가 가진 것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대답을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오늘 몇 번이나 멈춰섰나요? 몇 번이나 지금을 느꼈고 몇 번이나 감사했는지 그 횟수가 바로 당신이 오늘 얼마나 행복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철학자들의 말처럼 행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식하는 순간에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러니 지금 잠시 눈을 감고 당신 곁에 있는 것들을 하나씩 떠올려 보세요. 작고 평범해 보이지만 그 안에 얼마나 많은 감정이 숨어 있었는지. 이제 우리는 행복이란 무엇인지, 왜 멀게만 느껴졌는지 그 실마리들을 철학 속에서 함께 되짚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도달한 질문 하나. 나는 나에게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행복은 결국 타인에게 묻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던지는 물음이고 그 물음에 어떤 대답을 하느냐에 따라 삶의 빛깔이 달라지게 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했습니다. 자신을 돌보는 일은 가장 높은 형태의 철학적 행위다. 삶을 가꾸는 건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매일 아침 내 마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렸습니다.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지 않았나요? 실수 하나에도 스스로를 다그치고 조금 쉬는 날에도 죄책감을 느끼며 행복이 아니라 책임감만 짊어진 채 하루를 보내고 있지는 않으셨나요? 노자는 자기 자신에게 부드러울 것을 지혜라 불렀습니다. 그 부드러움이 세상의 단단함을 이겨낸다고요. 누군가의 기준보다 당신의 진심에 더 귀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남이 뭐라 해도 나는 괜찮다고, 나는 지금도 잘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해주는 일. 그것이 바로 행복의 가장 깊은 뿌리입니다. 니체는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떤 고통도 견딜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것이 꼭 대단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내가 나로서 존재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이유가 될 수 있으니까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건 언제나 당신이 자신에게 보여주는 작은 친절의 얼굴로 다가옵니다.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오늘도 잘 해냈어. 천천히 가도 괜찮아. 나는 나니까. 그 말들이 쌓이고 쌓여 당신을 부드럽고 따뜻한 존재로 바꾸고 그 존재 속에서 삶은 더 이상 견뎌야 할 것이 아니라 누려야 할 것이 됩니다. 철학은 결국 어떻게 살 것인가의 문제이고 행복은 그 질문에 대한 가장 고요한 대답입니다.